안녕하세요. 길성의 법무사입니다. 법원이 개인파산 신청인에게 제출을 요구하는 서류가 매우 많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통장 거래 내역입니다. 법원이 신청인에게 면책을 해줄지 말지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많은 정보가 필요한데 통장 거래 내역을 보면 꽤 많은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통장 거래 내역 중에 만약 이런 것이 발견된다면 면책 결정을 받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편파변제입니다. 편파변제는 재산을 처분하거나 대출을 받아서 돈이 생겼을 때 그 돈으로 특정 채권자, 특히 가까운 가족이나 지인들의 빚을 먼저 갚아주는 것입니다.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다른 은행의 채무를 갚는 소위 대환 대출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특정 개인 채권자의 빚만 먼저 갚아주면 그것은 채권자 평등의 원칙을 위반하고 편파적으로 갚아줬다고 해서 문제를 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소득은닉입니다. 소득은닉은 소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득이 없는 것처럼 감추거나 꾸미는 것입니다. 개인 파산은 소득이 적거나 없는 분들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파산을 신청하기 위해 본인의 통장이 아닌 다른 가족의 통장을 이용해서 소득 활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법원에서는 본인의 통장만이 아니라 가족의 통장 거래 내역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만약 본인이나 가족의 통장 거래 내역에서 매달 일정한 소득이 확인됨에도 불구하고 소득이 없다고 거짓으로 신고한 경우에는 면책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재산 은닉입니다. 만약 신청인이 사업을 하시다가 폐업을 한 경우 돌려받은 임대보증금이나 권리금, 기계설비를 처분하고 받은 돈, 보험을 해약하고 받은 보험해약 환급금, 전세를 월세로 돌리고 받은 나머지 전세보증금 등 신청인의 재산이 통장에 입금된 사실이 있다면 법원에서는 이런 자금이 어떻게 쓰였는지, 혹시 다른 곳에 빼돌려진 것은 아닌지 조사하고 만약 이런 사실이 있다면 면책에 대해 문제를 삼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주식이나 코인, 도박, 사치 등의 사행행위입니다. 채무자 회생법에는 도박이나 사치, 낭비 등 과다한 사행성 행위로 채무가 많아지거나 재산이 크게 감소한 경우에는 면책을 해주지 않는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이 있는지를 조사하기 위해 통장 거래 내역을 보는 것입니다. 특히 법원은 대출금이 통장으로 들어온 경우에 대출금 사용이 잘 되었는지를 중점적으로 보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현금으로 인출된 돈에 대해서는 그 사용처를 소명하라고 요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사행행위를 한 것이 발견되거나 현금 인출의 사용처를 제대로 소명하지 못한 경우에는 면책을 받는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통장거래 내역에서 앞의 네 가지 문제가 발견된다고 해서 무조건 면책이 불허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가 있더라도 그 문제가 크지 않으면 법원에서 재량으로 면책을 해주는 재량면책 제도가 있습니다. 재량면책 결정은 일정 금액을 법원에서 환수하는 조건으로 면책 결정을 해주는 것인데, 얼마를 환수할지는 문제에 따라 그리고 파산 관재인과 신청인 사이의 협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통장 거래 내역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재량 면책의 가능성이 있는지를 꼭 검토하시고 개인 파산의 신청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